전공의 의대생에 대한 부당한 강제 명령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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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의료 파탄 내고 전공의 의대생 거리로 내몬 박민수, 김윤 법정 최고형을 선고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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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의료 파탄 낸 조규홍 파면하라 이랬는데, 제가 오늘 여기 오기 직전에 기분이 더럽더라고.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는데 출두하래. 그 왜 출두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춘숙이가 이동욱 회장을 고발했답니다. <laughs> 그래서 그러니까 죄명이 뭐냐? 죄명이 명예훼손이랍니다. 그래서 그 무슨 명예를 훼손했는데, 그러니까 대한민국 의료를 정춘숙이가 파탄냈다고 했다고 명예훼손이라고 그러는데, 그러면 또 오늘 박민수하고 김윤하고 조규홍도 또 고발하겠네. 대한민국 의료 파탄 냈다고 그랬으니까. 대한민국 의료 파탄 낸 건 맞잖아요, 정춘숙이가. 그건 내가 그걸 가지고 나보고 바빠 죽겠는데 출두하란 말이냐고 내가 열을 막 냈더니, 난들 이런 고발장 들어왔는데 어떡합니까? 하면서 막 경찰도 그러더라고. 고발한다고 다 오라 가라 하냐고. 대한민국 국회의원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대한민국 의료 파탄 내놓고 파탄 냈다 했다고 또 고발하고. 정춘숙 지금 유튜브 보면 정신 차리세요, 제발. 그게 고발거리입니까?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는 오늘 또 우리 자식 같은 한양대 의대생들을 압수수색했대요. 이 나라 꼬라지가, 예? 그죠? 자기 아들뻘 되는 대학생들을 압수수색하고 싶습니까? 이게 나라가 어떻게 가려고. 예? 오늘 사실은 어, 오늘은 인권 문제에 대해서 많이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은 어, 인권 문제로 비화되고 있거든요. 오늘 네 시에, 여기 네 시에 집회하잖아요. 근데 어떻게 똑같아요. 네 시에 수원지방법원에서 전공의 사직서 수리금지 명령에 대해서 경기도의사회가 소송을 제기해서 지금 언론이 어제 기사도 많이 나왔습니다. 뭐 여기 엠비씨도 오셨지만 연합뉴스, 엠비씨 뭐 엄청 연락 와서 오늘 법원 앞에서 기자회견 안 하냐고. 그래서 기자회견 대신에 용산 대통령실 앞에서 집회하니까 오시면 그때 입장을 말하겠다. 그 소송에 대해서. 또 많은 질문이 왜 의사협회가 안 하고 경기도 의사회가 하느냐, 그 무슨 조화냐, 이런 이제 질문을 하더라고요. 경기도 의사회가 의도적으로 뭐 옆에서 뭐 이렇게 측면, 윤석열 정부를 측면 공격하는 거냐? 중앙은 가만히 있고 옆에서? 그게 아니라 경기도 의사회가 하는 이유는 아무도 안 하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인데 아무도 안 하니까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간이 네 시로 겹쳐가지고 거기는 한 시 반에 기자회견을 하기, 하고 여기서 네 시에 집회를 하기로 했는데, 뭐 기자들은 거기서 기자회견 해달라고 난리인데 거기서 기자회견 했으면 오늘 아마 메이저 언론은 다 왔을 거예요. 대한민국에 지금 교수님들이 사직서 냈죠. 전공의들이 사직서 냈죠. 그러니까 윤석열이 놀래 자빠져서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게 명령한다고 되는 일인지 모르겠으나 뭐 일단 오늘 거기 기자회견은 취소를 했습니다. 취소를 한 이유는 전공의 대표가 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그냥 뭐, 어, 우리도 뭐 돕는 입장에서 하는 거니까 뭐 그런 입장 차이가 있는데 굳이 강행할 필요가 있겠나 해서 그냥 뭐, 어, 그 기자회견은 안 했는데, 일단은 저희들 입장은 뭐 이걸 숨길 것이 없고 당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전공의에 대해서 오늘 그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에 대해서 법원에 소송을 제기한 것은요, 또 욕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경기도 의사회를 욕합니다. 저희들 기본 입장은 전공의가 조속히 진료 현장에 복귀하기를 바랍니다. 빨리 해결돼서 계속 그렇게 얘기해 왔잖아요, 저희들이. 이 문제를 제발 가장 간절하게 팔 개월 동안 왜 이거를 장기화시키고 방치시키느냐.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해서 의대생은 공부하러 가고, 어? 전공의는 복귀를 빨리 하도록 책임 있는 어른들이 해야 된다는 얘기를 줄곧 해왔습니다. 근데 이제 전공의 사직서 수리를 왜 안 하느냐고 소송을 제기한 것은요, 지금 전공의들 중에서 화가 나가지고 열받아서 사직서 낸 사람들 있죠. 회사 다니다가 열받아서 사직서 낸 사람은 사장이 어떻게 됩니까? 달래야지. 그만둘 마음은 좀 적은 것 같은데 열받아가 뭔가 불만이 있어서 나 사직서 내요 이런 일 많잖아요. 그러면 달래야 되죠. 근데 어, 저도 뭐 병원 직원들 많이 다뤄봤지만 진짜 사직서 낸 거 있어요. 진짜. 진짜 냈는데 계속 사직서 수리 안 하고 만나자, 이게 스토커도 아니고 계속 그러면 됩니까 안 됩니까? 진짜 낸 사람은 수리해줘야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오늘 경기도 의사회가 소송을 한 부분은요, 열받아서 낸 사람들은 정부가 빨리 해결책을 제시해서 그 사람들이 업무에 복귀해야 되는 것이고, 진짜 사직서 낸 사람을 위해서 해준 거예요. 진짜 사직서. 이 와중에 진짜 낸 사람이 있거든요. 전공의가 만 명이 넘는데 진짜로 내는 사람도 많을 거 아니에요. 판검사도 이월 달에 인사철 되면은 진짜로 사표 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거 수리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합니까? 진짜로 자기는 이게 사직서 원래 내려고 그랬는데, 아니면 정말 더러워서 하기 싫은 진짜로 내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이 수리를 안 해주고 취직도 못하게 하고, 여러분들이 어, 직장에 진짜 사직하고 어디 가야 되는데 사직서 수리 안 하고 딴 데 취직도 못하게 하면은 그 인권 유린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의사회가 했는 부분은 그 부분입니다. 진짜 자기는 사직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에서 그렇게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여러분들이 직장 다니다가 사직서 수리 안 되고 그러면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런 일을, 이런 일이 현실화되면 대한민국 국민들 전부 다 피해가 오는 거예요. 사직서를 진짜 냈는데, 나 진짜 일하기 싫은데 수리를 안 해줘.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러고 있는 겁니다. 경기도 의사회가 지금 그런 회원들의 민원을 받아서 오늘도 네 시에 진행하고 추후에도 연달아서 진행을 합니다. 저는 법원에서 당연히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직서 수리 금지가 뭡니까? 사직서 수리 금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왜 우리는 인권 사각지대에 있다는 거죠. 이분, 이 사람 입장에 생각해보세요. 지금 월급 안 나오죠. 자기는 진짜 사직서 냈는데 딴 데 취직도 못하죠. 그건 누가 보상합니까? 오 개월, 육 개월 취직도 못하고 월급도 안 나오고 자기는 진짜 그만하고 싶은데 그만도 못 두고, 이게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맞냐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도 자유를 삼십다섯 번이나 취임식에서 얘기하신 분이 진짜 그만두고 싶은 사람들을 발목을 잡지 말라는 말입니다.
근데 또 뭐 법조인 쪽에 의료계 사람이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 어제는 걱정하더라고요. 이게 왜 경기도 의사회 외에는 안 하는, 안 하느냐? 공범으로 처벌될까봐. 공범으로. 근데 이게 인권 탄압받는 사람을 도와주는 게 공범입니까, 이게? 지금 의료계 선배라는 사람들이 경찰서 잡혀가가 나는요, 전공의 안 도와줬거든요. 나는 전공의하고 관계없어요. 이런 변명하고 있는데 경기도 의사회는 만약에 소환하면 도와줬어요. 도와줬는데 뭐가 문제인데요? 인권 유린인데, 헌법에 반하는데, 헌법에 반하는 일을 도왔는데 그게 무슨 잘못이냐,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기자분들이, 기자분이 엠비씨에서 왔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돼요. 기자들도 저희들은 이 의사들의 얘기가 과연 일반 국민의 상식과 상식에 비추어서 정말 사직을 원하는 사람들을 사직을 수리를 안 하는 것은 횡포죠, 횡포. 여러분들 입장 바꿔서 정말 그런 상황이면 어떻겠어요? 오늘 묵념을 했는데 오늘은 진짜 묵념이 남다르더라고요. 지난 주말에 우리 경기도 의사회 회원인 여교수 한 분이 사망했습니다. 여러분 기사로 다 보셨을 거예요. 그분은 환자를 돌보다가 사망했거든요. 제 대학 동기 한 명도 환자 돌보다가 병원에서 사망했어요. 그런 의사들이 많죠. 환자 돌보다가 병원에서 쓰러져가지고 씨피알 했는데 못 깨어났거든. 근데 그분이, 자, 대한민국 근로기준법은 주 오십이 시간 이상은 근로를 시키지 마라. 그거는 건강을 해친다. 이게 대한민국 근로기준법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이상 근로를 강제시키면 사업주가 처벌돼요. 맞죠? 왜 그런 법을 만들었죠? 기자님도 주 오십이 시간 이상은 대한민국 국민들 근로 못하게 하는 법을 없애든가. 그 법을 만든 이유는 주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 근로를 하는데 주 오십이 시간 이상의 근로는 일을 하기 위해서 사는 거가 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고 건강을 해치기 때문에 주 오십이 시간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의과대학 교수님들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도 주 오십이 시간 근무하겠습니다 그랬어요. 나는 근무 안 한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주 오십이 시간 대한민국 근로자가 할 수 있는 최대의 시간 오십이 시간 근무하겠습니다 했는데 윤석열 정부 박민수 이 인간이 뭐라 그럽니까? 그렇게 하면은 위법이고 처벌하겠다.
의사도 사람이잖아요. 주 오십이 시간 이상 근무하면 안 된다며. 저희들은 지금 전공의하고 오늘 인권 탄압 중단하라는 우리 피켓을 가져왔는 게 교수님들하고 전공의들이 이것은 인권 탄압의 문제란 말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장이 더 말하, 강요하면은 그것은요, 처벌돼요. 근데 왜 윤석열하고 박민수는 처벌이 안 되는 거죠? 자유민주주의자 맞습니까? 그래서 지금 서울대학병원에서 조사를 해보니까 교수, 교수 중에서 주 팔십 시간 일하는 사람이 사십 몇 프로예요. 한 절반이 되는 거야. 주 팔십 시간 근무하는 사람이. 주 백 시간 이상 근무하는 사람이 이십 퍼센트나 돼요. 이게 그런 근로를 시키는 강, 이게 뭐에 의해서 그러냐. 정부의 강제 명령에 의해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주는 분당차병원, 우리 경기도에 있는 분당차병원에서 발생한 일이라서 그거를 만약에 노동법 위반으로 고발을 하면 분당차병원의 원장님도 우리 회원이거든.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하기가 참 애매하더라고. 근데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발생하면은 진짜 법대로 고발을 할까 싶어요. 이분도 주 팔십 시간, 백 시간 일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예? 그래서, 그런데 자, 주 팔십 시간 이상 근로를 했어요. 사람이 사망했어요. 인과관계는 따지기 힘듭니다. 의학적으로. 뭐 주 팔십 시간 한다고 다 죽는 건 아니니까. 전공의들은 이때까지 그렇게 해왔어요. 지금 수면 위로 부각해서 그렇지 값싼 노동력으로 최저임금도 못 받으면서 주 팔십 시간, 백 시간 이상 노동 착취를 당해온 온 사람이 전공의들입니다. 대한민국 정부는 전공의들에 대해서 할 말이 없어요. 그런데 잡아넣네 마네 이딴 소리를 하고 앉았고 아들뻘 되는 전공의를 잡아넣는다는 게 이게 정상입니까? 이 사람 도와주면은 잡아넣는다는 게 정상입니까? 그래서 지금 의사협회가 못 도와주는 거야. 이 사람 도와주면은 잡아넣는다니까. 나 안 도와줬는데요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너무 억울해요. 그래서 오늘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소송이 이런 반인권적인 강제노동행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북한이 강제노동하잖아요. 야, 나 옛날에 생각했어요. 야, 어떻게 강제노동을 하지? 강제노동을. 대한민국이 지금 강제노동한다니까. 사직서 낸 사람한테 야, 빨리 와가지고 일해. 주 오십이 시간 일하겠다는 사람 보고 야, 그러면 처벌할 거야. 백 시간 해. 백 시간. 환자 죽으니까. 대한민국의 공익을 위해서. 공익을 찾는 것도 인권의 범위 내에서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거를 가지고 공익이라는 이름으로 개인한테 강제노동을 강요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은 분명히 사람의 기본권의 문제고 심각한 문제이기 때문에. 근데 아이러니하게 대한민국에 아무도 안 나서가지고 경기도 의사회나 제가 튀고 싶어서 튀는 게 아니거든요. 아니, 정춘숙이가 국민건강간호법하고 면허 취소법으로 의사 면허 취소 다 시켜가지고 파탄 냈다는 게 지가 한 짓인데 표현의 자유를 막아서 됩니까? 이거를 무슨 경찰서 오라 가라고 바빠 죽겠는데. 오래요. 내가 경찰하고 오늘 싸웠다니까. 안 가면 어떡할 건데, 안 가면. <laughs> 안 가면 체포하죠, 체포. 체포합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것 같지만 이 나라 꼬라지가 웃긴다니까요. 제가 말은 여기서는 이러지만 간다니까 또 체포당할까봐. 이 대한민국의 인권이 이래서 안 되는 겁니다. 교수들도 주 오십이 시간 가오가 없냐? 그냥 난 오십이 시간 했으니까 퇴근! 딱 집에 가야지. 집에 가서는 불안한 거야. 처벌받을까봐. <laughs> 처벌받을까봐 불안한 거야. 예? 힘들어서 주 백 시간 일하다가 하루 쉬겠다는데, 요즘에 뉴스 보세요. 교수분이 하루 쉬겠다는데 하루를 왜 쉬냐고. 아, 윤석열 지는 하루, 하루 안 쉽니까? 씨씨티비 한번 달아봤으면 좋겠어요. 집무실에. 자기도 맨날 술 처마시면다는 소문이 내가 확인은 못했지만은 술, 자기도 술 마시면서 남보고는 뭔, 어? 의대 공부해보세요. 그 구수했는데 쉽지 않아요. 의대도 내가 십수하는 사람 봤거든요. 십수. 입학해서 십수.
우리 학교에 있었어요. <laughs> 나하고 같이 공부하는데 유급을 십 년을 했는데, 아, 이게 학직상 이게 도저히 불가능한데 재주도 좋더라고. 그때까지 하여튼 버텨가지고 시험 감독이 자기 후배야. 그냥 뭐 그런 분이 있었습니다. 지금 의사 잘하고 있습니다. 근데 <laughs> 예, 그래가지고 선배님 컨닝하면 안 됩니다. 근데 야 시끄러워. <laughs> 그러면서 응? 구수 얘기가 나와서 그렇게 됐는데, 하여튼 무슨 얘기하다가 그 윤석열 의대 와봐라고 그랬지. 하여튼 얘기가 잠깐 단절됐는데, 하여튼 어, 인권 문제를 얘기를 하고 있고, 제가 오늘 하는 얘기는 대한민국의 어, 오늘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되는 사건도 판사가 양심이 있고 헌법을 안다면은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사람은 진심으로 사직하고 싶다는 얘기를 우리는 하는 거거든요. 진심으로 사직하고 싶다는데 자꾸 사직이 안 된다는 거야. 응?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거고 받아들여져야 되는데, 기각이 되면 저는 좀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어, 또 이, 이 교수님들에 대해서도 지난 주말에 한 달 만에 두 명이 사망했잖아요. 근로기준법 이상의 근로를 시키다가, 그러니까 민노총이나 이런 데서 이런 일이 벌어졌으면 관들고 난리 납니다. 난리 안 나겠어요? 일단 과잉 노동을 한 팩트가 있고 사망이라는 팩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거 자체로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참 의사들은 어떤 면에서는 착하죠. 찍소리 안 하잖아요. 지금도 어? 오십 퍼센트가 주 팔십 시간 일하고 있다니까요. 교수들이. 이거는 반드시 개선돼야 되고, 그러면서 교수들을 욕하고 전공의를 욕하고 국민들 앞에 갈라치기 하고 도우면 체포한다 그러고 이런 짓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런데 지금 뭐죠? 의대 정원 우리가 반대 집회를 하고 있는데 의대 정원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냥 오기로 끝까지 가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는 오기로 간다. 뭐 그런 단어는 없지만 항상 워딩에 보면 감히, 감히, 감히라는 워딩이 생략된 것 같아. 원점에서 재검토, 감히 원점에서 재검토하라고? 이것들이 겁대가리를 상실했네. 이게 지금 대통령실의 지금 얘기잖아요. 감히 사직서를 내?
까라면 까는 거지, 강제 노동해야지 이렇게 하는데, 어, 우리가 행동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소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전공의 대표도 이게 뭐가 잘못됐다고, 아니 좀 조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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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할 문제는 뭐 저는 잘 아닌 것 같고, 우리가 이런 인권 유린의 문제도 이번 기회에 바로 잡아야 되고, 의대 증원의 문제도 반드시 이런 감정 내세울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오월 달입니다. 오월 달 되면 진짜 물리적으로도 전공의 유급, 의대생 유급이 불가피해집니다. 밤을 새워도. 오월 달에 시작하는 학기 봤어요? 입시생들도 난리래. 이천 명 하-, 빨리 발표를 해야지 나도 빨리 학원 등록할 거 아니냐고 막 그런 기사도 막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거 여기에 대해서 저는 자존심을 내세울 게 아니라 의료계도 좀 해결을 위해서 이렇게 해야 되고, 어, 윤석열 정부도 더 이상 이런 기가 막힌, 응? 저는 뭐, 어, 공개 토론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자기들이 뭐 죄라고 하고 잡아넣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들어보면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이 일로 잡아넣겠다고 그러잖아요. 말도 안 되는 걸로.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의료계도 쫄지 말고 지금은 이제 당당하게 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구호 몇 개 외치고, 어, 또 다음 순서 이어가겠는데요. 하여튼, 어, 오늘 오후 네 시에 수원지방법원에서 있는, 어, 수련, 수련, 정확한 명칭은 수련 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왜? 사직서 냈으니까. 그죠? 사직서 수리 금지 명령 효력 정지 가처분을 오늘 재판이 진행됐고, 기자들은 전부 거기 가 있다니까. 여기는 안 오고. 관심이 그건 거예요. 관심이. 예? 근데 꼭, 꼭 그런 뭐 좀 그런 부분에 관심이 많은 것 같더라고. 그런데 뭔가 싸움이 일어날 것 같고, 뭔가 좀 이렇게 기자들은 싸움 구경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자꾸 부추기고 전화 와서. 그런데 아, 그래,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어, 바로 잡아야 될 거고, 경기도 의사회는, 어, 전공의를 위해서, 의대생을 위해서, 그리고 이런 의대 정원의 합리적인 해결을 위해서 저희들이 할 것은 하겠습니다. 그래서 할 것은 소송도 하고 행동도 하고 집회도 하고, 저는 뭐 좀 많이 나오면은 또 달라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요 정도 나오니까 길어지는 겁니다. 아마 한 십 년 정도 계속 이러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해요. 우리 이거 집회하면서 의사협회 회장 선거도 했지, 총선도 했지, 뭐, 뭐, 다 했다니까, 이거 하면서. 예? 눈도 맞아보고, 이제는, 이제 한여름에도 할, 할 판이에요, 이제. 예? 한여름에는 또 특단의 대책을 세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텐트도 쳐야 될 것 같은데, 잘못하다가는 일사병 걸리니까. 자, 구호 외치고 다음 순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증원 이천 명 원점에서 재검토하라! 대한민국 의료 파탄낸 박민수 파면하라! 대한민국 의료 파탄낸 조규홍 파면하라! 윤석열은 사과하라! 전공의 의대생 교수에 대한 인권유린 중단하라! 전공의 의대생 교수에 대한 강제노동명령 중단하라!